안녕하세요. 역술 전문가 팔봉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굴러 들어온 복을 예, 차버리는 여섯 가지를 설명해 보자 합니다. 우리가 복이 없다, 어렵다, 힘들다, 그죠? 나는 뭐 인덕이 없노? 이렇게 자식복도 없고 조상의 덕도 없고, 그죠? 이렇게 많이 없다고 하면서 한숨을 푹 쉬면서, 그죠? 크게 무슨 돈이 떨어졌는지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뭡니까? 고개 숙인 남자처럼 다니는 사람들 있죠? 이것을 우리가 굴러 들어오는 복을 차, 차버리는 대표적인 것입니다. 그것을 정리해서 올려드릴까 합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오랫동안 철학관을 하면서 많은 상담을 하면서 부자는 부자의 개념이 있고요. 복이 많은 사람들은 복이 많은 사람들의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것을 오늘 이 시간에는 간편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 우리 대통령들이나 정치인, 그죠? 다른 또 성공한 사람들, 또 우리 부자의 그룹 회장님들 조깅하는 모습을 많이 보았죠. 새벽에, 그죠? 아주 일찍 일어나서, 그죠? 어, 또 어떤 분은 회사에 다니면서 뭐 쓰레기를 주운 사람이 있고, 그죠? 어떤 분들은 조깅 또 산행을 하시는 분, 또 저 정치인 대통령들은 비서관 다니면서 예, 산을 올리는 모습을 우리는 많이 그 옛날 무슨 산악회, 무슨 와이에스 산악회 많았지 않습니까? 이 정치나 재벌들, 예, 성공자들은 모두가 새벽형 인간이라는 겁니다. 새벽형은 뭡니까? 바로 건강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건강 없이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죠? 그래서 예, 부자들은, 성공자들은 전부 새벽형 인간인데 바로 건강과 연결이 되어 있더라. 내 몸을 가장 아끼십시오. 아끼야만이 내 복을 예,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들어온 복도 차버리게 되는 거죠. 예, 우리가 참 많이 아프신 분들 보면 참 뭐 허벅지가 이렇게 아주 얇고 그런 그게 그런 거리가 아주 짧죠. 짧으면서 예, 중심이 좀 약해 보이죠. 그거는 바로 건강에서는 예, 어깨를 쫙 펴면서 내 복이 들어오도록, 그죠? 자, 우리가 천지인이지 않습니까? 예, 머리는 바로 하늘이죠. 예, 바로 땅 밑에 발은 뭡니까? 예, 지가 되겠죠. 천지인이, 사람은 중간에 사는 거죠. 그래서 하늘과 땅의 기운을 딱 똑바로 받으려면 어깨를 착 펴면서, 그죠? 늘 선웃음을 지어야 됩니다. 그래야 복이 들어옵니다. 자, 두 번째, 가정이 평안해야 되죠. 가화만사성이죠. 가정이 시끄럽고 가정에서 뭐 잘 이렇게 화합하지 못하고 시끄럽게 나와서 남자들이 잘 되는 일이 있던가요? 또 여인들이 잘 되는 일이 있던가요? 그죠? 내 가정이 편해야만이 예, 그것을 잘 다스리고 인내하고 참고, 그죠? 또 멀리를 내다보고, 사람이 잘못 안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죠? 또 내로남불이지 않습니까? 나는 다 노면서고 남의 거는 자꾸 들춰내서 자꾸 가정을 시끄럽게 하면 결국 끝까지 가기는 힘들겠죠. 물론 좀 혼은 낼 수가 있고 잘못된 거를 지적해 줄 수 있지만 그것을 자꾸 크게 부각시키면 그 결국은 그 가정은 깨지고 말겠죠. 그래서 예, 어느 정도 가정이 평안하는데, 예, 생각을 하고 자기를 내려놓는, 예, 또 상대가 잘못하더라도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되겠죠. 언젠가는 또 뭡니까? 그것을 돌려받을 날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만이 가정은 편안하다. 두 번째, 그래서 가정에는 야, 평안이 있고 용서란 게 따라야 되겠죠. 자, 세 번째는 소탐대실입니다. 그죠? 우리가 이 복을 차버린 중에 세 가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작은 것을 탐하다 보니 큰 복을 못 받아요. 예. 작은 거에서 자꾸 눈이 어두워지니까 큰 걸 못 보는 거죠. 그렇죠? 그죠? 작은 사랑에 미치니까 큰 사랑을 못 보고, 작은 돈에 미치니까 큰 돈을 못 가지고, 예, 그죠? 또 작은 거짓말 하다 보니까, 예, 크게 또 나중에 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소탐대실이 아주 중요하다. 작은 걸 탐내지 마십시오. 과감하게 버릴 건 버리고, 집에 뭐 떨어진 선풍기, 특히 라디오, 그 뭐 옛날 그 뭡니까 전축이라 하죠. 오, 오래된 앰프 같은 거 이런 거 있죠. 이거 다 버려야 됩니다. 왜? 고장난 벽시계라든가 고장난 그 라디오, 고장난 뭐, 그 우리가 그 뭐 카세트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전축이라 그러지 옛날에. 이런 것들 소리 나는, 소리 나는 피아노도 마찬가지로 오래된 거는 제가 팔든지 버리는 게 좋습니다. 그런 걸 자꾸 내가 가지려고 하다 보면 나중에 큰 게 나가버리거든요. 그래서 소리, 특히 소리 나는 제품들은 빨리 내보내 버리십시오. 고장 나서 잘 사용 안 하는 거는, 야, 그런 거는 내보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 복을 편안하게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살아 움직이는 새 것을 우리 집에 두는 거죠. 그런 다음 고물상에 두든가, 그죠? 또 어디 가서 뭐 이렇게 봉사를 하든가 내보내는 게 좋다. 이렇게 그래서 작은 거를 탐내지 마라. 그래서 큰 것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가 역지사지죠. 항상 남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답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죠. 근데 나의 입장에서 자꾸 생각하니까 복이 막히는 겁니다. 아, 부인이 잘못했을 때 저 사람 입장에서는 왜 이랬을까? 예, 그죠? 아, 애기가 또 자식이 잘못했을 때 제가 왜 이랬을까? 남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는데 자꾸 맨날 나의 입장만 자꾸 생각하니까 내가 이래 너가 그럴 수 있나? 내가 이런데 너가 그럴 수 있나? 그죠? 내가 이런데 너가 이, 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나? 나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전혀 답이 보이질 않죠. 돌파구가. 그래서 남의 입장에서 조금 이렇게 들춰보면 결국 거기서 작은 희망이 보이고 작은 답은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늘 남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예, 그러면 야, 아, 막혔던 그 꿀뚝도 뚫히고, 예, 뭐 보이지 않는 것도 보이게 됩니다. 항상 남의 입장에서 하자. 나의 입장에서는 하지 말고, 그죠? 내, 내 탓이다, 내 탓이다, 그죠? 이렇게 해야 되지, 너 탓이다, 너 탓이다 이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오, 다섯 번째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제 소걸음처럼 우리가, 예, 이 저 정치인이나 우리가 성공한 재벌님들은 뭐 걸음걸이가 아주 그 크죠.
뚜벅. 그 나중에 참 이렇게 몸이 많이 아프시면 모르지만 젊을 때 뭐 정주영 회장님을 보면 걸음걸이가 소걸음이죠. 이런 분들이 어깨를 탁 펴고, 예, 그 소걸음을 그었습니다. 뚜벅 뚜벅 이런 그런 사람은 그만큼 자신감이 있고 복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걸음걸이를 좀 이렇게 보폭을 길게 하고, 예, 어깨는 펴고, 예, 목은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천지인, 하늘과 땅과 이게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이래 숙여버리면 연결이 안 되죠. 그 들어야만이 다 천지인 하늘과 땅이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깨를 쫙 펴고, 예, 목을 들고, 예, 고개 숙인 남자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그, 그러면서 한숨을 또 쉬어서는 안 됩니다. 예, 뭔가 뭐, 그죠? 한숨을 쉬면 저 사람이 자꾸 내 복이 뭡니까? 들어오다가도 나가버립니다. 아, 이 사람은 복을 줘도 안 되는 사람이구나. 복을 지닐 수 없는 사람이구나. 복을 사용할 줄 모르는 사람이구나 하면서 복이 나가버려요. 그래서 아, 언제든지 와라. 나가 사용할 수 있고 이길 수 있고 내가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야 복도 오는 겁니다. 그죠? 복이라는 게 누가 본 사람이 있습니까? 어차피 무형의 세, 무형의 세계에서 우주, 우주 원리에서 오는 거죠. 우주 원리는 뭡니까? 하늘과 땅과 중에 사람이 있어 우주 원리죠. 천지인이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우리가 나에게 왔을 때 어떤 사람은 잘 사용하고 어떤 사람은 못 사, 잘 못 사용한 사람이 있죠. 예, 옛날에 어느 대사님이, 예, 밤에 목이 말라서 그, 그 토굴에서 해골물을 먹었죠. 그죠? 그 해골물을 먹, 모르, 모르고 먹었을 때는 정말 시원했지 않습니까? 아침에 보니까 해골물이죠. 그죠? 그래서 알고 모르고 차이는 너무나 큰 차이를 우리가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소걸음처럼 우리가 이런 말이 있죠. 또, 자, 저 동쪽으로, 동쪽으로 볼 때는 손가락 끝은 보지 말고 동쪽만 봐, 보셔야 됩니다. 그죠? 근데 손가락 끝을 보니까 뭡니까? 작은 것만 가질 수가 있고 내가 큰 내 원력을 보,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깨를 펴고, 그죠? 당당하게, 당당하게. 그래야 어디 가도 대출도 잘 나옵니다. 예, 아, 저 사람 넉넉한가 봐. 뭐 여유가 있는가 봐. 이렇게 보이는 거죠. 예. 자, 마지막 여섯 번째가 꿀팁입니다. 자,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요. 나는 무엇이 열 번 넘어져도 아무리 아파도 이길 수 있다. 나는 나설 거야. 나는 잘 될 거야. 예, 나는 모든 이 분들이 나를 좋아할 거야. 뭐 이렇게 있죠. 자꾸 자기가 좀 부족하더라도 나는 할 수 있다. 예, I can do it. 또 당신도 할 수 있다는 자꾸 칭찬을 하셔야 됩니다. 예, 친구도 할 수 있다. 당신도 할 수 있다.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이렇게 남을 칭찬을 자꾸 하, 하면은 그것이 나의 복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나도 할 수 있고 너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거는 여러 사회 여러 가지 돼 있죠. 뭐 농사도 되고 운동도 되고 사회 취업도 되고 그죠? 진급도 되고 또 우리가 재물을 불어나는데 또 포함이 되어 있죠. 아무리 이것을 다 잘해도 마지막 여섯 번째 재물이 없는 성공이 있을까요? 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어차피 마지막 복은 뭡니까? 결국 돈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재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재물은 나는 크게 벌 수 있고 나는 성공할 수 있다. 당신도 할 수 있다. 자식 보고도 아들도 할 수 있다. 예, 옆에 친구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늘 남을 칭송하고 늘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만이 내가 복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이고 나는 안 된다. 복도 없다. 식구도 없다. 마누라 복도 없다. 예, 돈 복도 없다. 조상의 복도 없다. 나는 꼬라지가 와일로 뭐 이렇죠. 자꾸 나가 한숨을 쉬면서 부정적이게 하는 순간에 내 복은 자꾸 걸러져 나가버린다는 거죠. 그 순간에 차라리 그래서 하지 않을 말은 안 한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수업 더워 죽겠다, 뭐 이게 뭐 코로나 때문에 죽겠다, 뭐 누구 미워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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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하면 이 사람 결국 나중에 보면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 슬픈 노래도 나의 기운을 예, 부정적으로 탁기가 되니까 너무 슬픈 노래를 많이 부르지 말고 예, 항상 좋은 음악, 좋은 노래, 그죠? 그리고 웃음을 많이 지어야만이 예, 우리가 웃, 웃는 일도 생기는 거죠. 늘 슬픈 이미지를 갖고 있는 사람은 결국 슬픈 이미지로 나중에 종말이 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당신도 할 수 있다. 예, 나는 열 번 넘어져도 또 될 거야. 또 될 거야. 그리고 죽겠다, 힘들다 이런 말씀을 절대 하지 마시고요. 그것은 자기도 모르게 전염이 돼서 나중에 보면은 예, 상대 배우자도 죽겠다, 죽겠다고 자식도 죽겠다, 죽겠다 이렇게 되거든요. 결국 그 집은 예, 복이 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여섯 가지 복을 차버리는 여섯 가지, 야, 새벽에 건강을 새벽형 인간이 되어라. 너무 늦게 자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찍 나, 일어난 새가 멀리 보고, 그죠? 좋은 곡식을 또 구해오겠죠. 예, 두 번째, 가정이 편안해야 됩니다. 아무리 상대가 잘못하고 극대한 잘못을 해도 또 용서하고 용서하고, 예, 편안을 예, 자기만이 지킬 수가 있는 거죠. 자, 소탐 대실이죠. 세 번째, 절대 작은 걸 탐하다가 큰 걸 놓치지 말라는 그런 뜻이고요. 자, 역지사지 네 번째, 남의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면 또 상대가 비록 잘못하더라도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다 보면 그래도 좀 용서가 되고 돌파가, 돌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죠. 자, 다섯 번째, 속으로는 같이 걷고 어깨를 쫙 펴고, 그죠? 네, 입가에는 미소를 지내면서 눈은 아주 힘을 주면서 멀리를 바라봐야만이 크게 무엇이 보입니다. 땅 밑을 보고 이렇게 움츠려서 걷지는 마십시오. 야, 속으로 저 투벅투벅 이렇게 그래요. 지금 대통령도 투벅투벅 걷죠. 자, 여섯 번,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너도 할, 할 수 있고 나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을 마지막으로 하면서 오늘 예, 굴러들어온 복을 차버리는 여섯 가지를 정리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예, 나름 장시간 시청해서 고맙고요. 혹시 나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을 하셔서 좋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팔봉쌤이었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